따뜻함과 낭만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해외여행지 네 곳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뉘른베르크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크리스마스 마켓의 본고장으로 십이월이 되면 도시 전체가 금빛 조명으로 물들며 전통적인 장식품과 향긋한 글리바인이 거리를 가득 채운다고 해요. 직항이 없기 때문에 프랑크푸르트나 뮌헨 공항에서 경유하면 대략 열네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 정도 걸립니다. 체코 프라하까지 직항으로 이동 후 프라하에서 출발하는 투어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추천 숙소로는 칼 어거스트 네이버후드 호텔입니다. 현대적인 감각과 클래식한 분위기가 조화된 감성 부티크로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는 광장과 가까워 도보여행에 최적이에요. 호텔 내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어 짐을 옮기기에도 편합니다. 객실은 따뜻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고 욕실도 쾌적하게 되어 있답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액티비티로는 뉘른베르크 앤 로텐부르크 일일 단독 투어를 추천해요. 독일의 로맨틱 가도를 따라 뉘른베르크와 로텐부르크를 하루 만에 둘러보는 단독 투어입니다. 중세의 매력을 간직한 두 도시를 잇는 코스로 독일의 역사와 감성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베테랑 가이드가 함께하면서 여행의 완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프라하입니다. 겨울이 되면 동화 속 배경처럼 반짝거리는 여행지입니다. 올드타운 광장의 트리와 마켓, 따뜻한 음식과 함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제대로 즐길 수 있어요. 인천 직항 기준으로 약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걸리는 편입니다. 눈 내리는 구시가지를 걸으며 유럽의 겨울을 즐겨보세요. 추천 숙소는 모자이크 하우스 디자인 호텔입니다. 현대적인 감각과 아트 감성이 가득한 부티크 호텔로 프라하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요. 공항까지 셔틀을 제공하여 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발코니와 파티오, 테라스 등 야외 공간도 멋지게 꾸며져 있어서 프라하의 풍경도 즐기기 좋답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액티비티로는 프라하 음악 역사 명소 워킹 투어를 추천해요. 모차르트와 베토벤 등 유명한 작곡가들의 발자취가 남은 클래식 음악의 도시로 유명한 프라하, 시청사, 에스테이트 극장 등 음악 유산지를 도보로 탐방하며 낭만적인 선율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워킹 투어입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시드니입니다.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다면 남반구에 있는 시드니로 떠나보세요. 십이월의 시드니는 한여름으로 푸른 바다와 축제로 가득합니다. 밤에는 하버브리지 불꽃놀이와 함께 따뜻한 연말을 즐길 수 있어요. 직항 기준으로 열 시간 삼십 분에서 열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추천해드릴 숙소는 호텔 모리스 시드니-핸리튼 컬렉션입니다. 아르데코풍 디자인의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진 시드니 호텔로 중심지에 위치하여 여행객이 머물기 편리합니다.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시드니 아플 서리힐스와도 가깝답니다.
호텔의 레드톤 인테리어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더욱 살려주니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액티비티로는 선셋 별보기 블루마운틴 앤 페더데일 동물원 투어를 추천합니다. 호주의 자연과 낭만을 모두 즐길 수 있는 투어로 코알라와 캥거루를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고 블루마운틴의 세자매봉과 에코포인트 전망대에서 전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해질 무렵엔 석양과 별빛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하늘을 즐기며 하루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한국어 가이드 동행 및 입장료 포함으로 초행자도 편하게 참여 가능해요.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홍콩입니다. 동서양의 문화가 어우러진 홍콩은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도시 전체가 반짝이는데요. 하버시티와 침사추이 일대의 조명쇼, 빅토리아 하버의 불빛은 매년 수많은 여행객을 매료시킵니다. 특히 십이월은 홍콩 윈터페스트 시즌으로 도시 전역에서 크리스마스 장식이 반짝이며 연말 빅세일과 박싱데이, 윈터세일이 겹쳐 쇼핑하기에도 좋아요. 직항으로는 약 세 시간 삼십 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추천 숙소는 호프웰 호텔입니다. 완차이에 위치한 모던한 스타일의 호텔로 홍콩섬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교통이 편리해요. 또한 쇼핑몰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마음껏 쇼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 깔끔하고 편안한 객실에서 도심뷰를 바라보며 연말 호캉스를 즐기기에도 좋아요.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추천 액티비티는 홍콩 펀패스입니다. 홍콩 명소, 교통, 전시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올인원 모바일 패스입니다. 십사 일 동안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서 여행 제약이 없고 엠티알, 페리, 오션파크, 옹핑 삼육공 등 주요 명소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함과 가성비를 모두 갖췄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십이월 크리스마스 해외 여행지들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